바로 그냥 날아가지고 으아차, moving moving moving. 자, 요거 잡는다면 잡는다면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현재 트로피 만 사천사백구십삼, 만 오백까지 단 일곱 개 남겨놨는데요. 동동님, 요즘에 만 찍는 거 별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실 수 있는데 저는 오로지 랜덤 큐로만 했습니다. 단 한 번도 파티를 한 적 없어요. 그러면 오늘 같이 할 brawler 바로 황금 까마귀 아니죠. 제가 또 현질 좀 했습니다. 오늘 메카크로우랑 갑니다. 질러! 와, 짱 멋있다. 메카크로우. 아따 아따 날았다. 요 전략으로 바로 티밍이 성행한다는 해골천에서 박살내러 갑니다. 출발! 근데 또 그냥 하면 재미없잖아요. 제가 오늘은 오토 에임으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어려운데 여러분들 근데 또 색다른 거 이제 아시면은 댓글 좀 남겨주세요. 제가 한번 직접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뭐야 이거 메카크로우 왜 이렇게 멋있어? 와, 지금 빠박이 저거 감동했죠? 바로 이제 메카크로우 보고 아, 이거는 상대할 게 아니야 라면서 돌았습니다. 와, 또 돌았어. 어, 아니 이거 다 돌면 어떡해. 잠깐만, 이거 오토 에임만 써야 돼서. 야, 파란색 일로 와봐. 아, 이게 오토 에임이 이것도 공격을 못해. 너무 아쉽죠? 오케이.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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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다 잡아버렸어. 이거지 이거지. 여기서 었다 었다 숨었다 잠깐 써주고, 현재 독가스는 요정도 찾고. 와, 근데 이거 진짜 경찰 같지 않아요? 멋있네. 오케이, 셸리는 바로 메카크로우의 밥이지. 자, 때려주시고 갑자기 궁 쓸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뭐야? 오케이, 자, 궁 쓸 줄 알았지. 자, 요거 딱 먹어준 다음에 피해. 독가스가 이 정도 찼는데 왜 이렇게 많어? 일곱 명이나 있어. 자, 여기서 땅 땅 땅. 좋았어. 아따 아따 좋았다. 어! <laughs> 그래도 오토 에임으로 해서 몇 등이야? 오 위 플러스 이. 당당하게 걸어. 나는 더 이상 숨지 않아. 비비는 과연 빙빙 돌지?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노리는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딱 먹어주고, 가운데 저기 많으니까 오토 에임으로 때리기 좋습니다. 빠박이 이 자식 바로 감전 지켜주시고, 요거까지 먹는다면 괜찮은데 콜트가 일단 왔어요. 아, 안돼 안돼 안돼. 이거는 빠지는 게 맞고요. 오케이. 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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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스, 뿔스, 뿔스. 불이 나게 바로 도망가고. 뭐야 이거? <laughs> 너무 귀여운데? 뿔스, 뿔스, 뿔스. 어, 잠깐만 잠깐만. 자, 비비도 때려주면서, 와, 지금 오토 에임으로만 하는데 궁이 벌써 찼습니다. 구라, 나랑 불장난 한번 할래? 뭐야 저거 스타파워네? 어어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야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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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해. 하하, 빠박이 저거 뭐야? 안돼. 자, 상자 하나 먹고, 와, 불장난 아까 당하다가 바로 빠박이한테 당했죠? 일단 어차피 오토 에임밖에 못 쓰니까 궁을 빨리 채울 필요도 없어요. 불이랑 지금 영감탱이가 다 쓸어버리고 있습니다. 뭐야 저거. 자, 일단은 영감탱이 잡고요. 안돼 안돼.
아, 큰일났다 이거. 야, 크로우야 미안하다. 진짜 이번에 일 등 간다. 쉽지 않지만 그만큼 또 달성하면 값지다는 거. 와, 여기 진짜 다이너마이크랑 엘프리모가 의외로 많네. 여기 한 명 있었거든요. 오, 왜 안 나오지? 여기 한 명 있는데, 아, 이거 아는데 오토 에임이라 못 때리잖아. 요렇게 하면 때리나? 아, 못 때리네. 짠! 아, <laughs> 팸이 오히려 낚이겠죠? 자, 팸 잘 가시게. 오케이. 자, 요거 먹어주. 오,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와, 간신히 피했다. 까마귀 특성 아시죠? 바로 날아가지고 냄새, 냄새 못 맡지? 아, 그럼 뭐라 해야 되지? 레이더, 레이더 잉 장착한 다음에 오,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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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반칙, 반칙. <laughs> 안 돼! 아, 반칙 써도 안 되네. 아, 이거 진짜 큰일 났어. 난 포기하지 않아. 왜냐하면 로봇이니까. 영감탱이 바로 톡, 톡. 오케이. 자, 요런 거 잡아주시고, 이번에는 조금 더 몸을 사려볼게요. 크로우가 사실 물몸이라서 적극적으로 하면 안 되는데, 브롤러는 여섯 명 남았고, 와, 깡통이 이거 티밍하는구만. 어어어어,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오오오오, 와우, 진짜 여기 없었으면은 죽을 뻔했죠. 이쪽은 티밍이 많으니까 오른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누구 한 명 있을 것 같은데 부시 체크를 못해. 진진자라 진진자. 자, 쫓아내 주시고 잘 버티고, 지금 잘 버티. 아, 오이 플러스 이. 트로피 만 오백을 오로지 랜덤 큐로만 올린 랜덤 큐 자존심 좀 보여주자고. 응, 견제해주고. 좋았어. 이거 잡을 수 있겠는데? 나이스. 일단은 체력 빠지겠죠? 찰지 안 찰지 모르겠는데 그냥 궁 써버려. 와, 여러분들 멋있죠? 쇼다운 간단한 팁인데 여기 독가스 있잖아요. 요거 끼고 조금씩 들어가면은 사실 순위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한번 독가스 끼기 전략 써보도록 할게요. 이만큼 좁혀졌는데 남은 brawler는 다섯 명. 자, 여기서 레온한테 쳐주시고, 제발. 아, 레온 온다, 레온 온다, 레온 온다! 따라! 몇 등이야? 와, 사 위 플러스 오. 좋았어, 좋았어. 일곱 개 이대로 가는 것이요. 가스, 가스, 독가스 끼고 가니까 괜찮죠? 아, 보는 일단 붙으면은 조금 애매하니까 요거 상자 먹어 주... 아, 셸리까지 있어서 못 먹죠. 그래도 셸리 많이 때렸고 요거까지는 못 먹나? 아, 로사 때문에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역시나. 우와, 좀만 앞으로 갔으면 진짜 바로 걸렸죠. 으아차, 으아차. 좋았어. 자, 한 대 더 때려주시고 체력 없으면은 바로 궁 써볼게요. 체력을 지금 채우고 있고, 좋았어. 보는 양각. 이러면은 셸리가 마무리하겠죠. 근데 지금 셸리를 밖으로 내보내줘야 돼. 안 그러면은 또 안 돼요. 하늘을 날고 레이더를 켜고 날아 꽂는다. 지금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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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요거 대박인데. 자, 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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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 에임으로 쳐준다는 거. 오티스 저거 존버하다 나온 거 같죠? 다 먹을 것 같은데? 아, 여기서 빨리 나가야 돼요. 안 나가면은 집니다. 현재 brawler 다섯 명. 제발 이번에 일 등 한번 해보자. 와, 셸리가 일 등 할 가능성이 꽤 높거든요. 다이너마이크 쳐주고 저 셸리 궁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제발. 오, 삼 등 삼 등. 오, showdown showdown. 자, 오토 에임으로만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케이, 시간 끌면 날아버려! Yes! 이게 바로 메카 크로우지. 일 위. 이러면은 달성이야? 오케이! 만 오백삼을 드디어 달성했습니다. 와, 보상 실화냐? 백오십 받아주고요. 여러분들 저 이거 몰랐는데 프로필에서 트로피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이거 마지막 만 삼천 원 못 설정하는데 만 개 요거 찍었다는 거, 요거 가지고 계신 분 있나요? 여기서 끝내기 좀 아쉬우니까 듀오 showdown 갑니다. 같이 할 brawler는 누구? 이번에는 좀 더 제대로 해볼게요. 뭐야 이거? 와우, 같은 파란색 괜찮다. 오, 아 진짜 크로우 진짜 멋있어. 반짝반짝반짝. 자, 다시 한번. 좋았어. 아따 아따 감전이다. 오, 뭐야 뭐야, 쟤 렉 걸린다. 오케이. <laughs> 밑으로 가보자. 페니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발리님이 약간 존버 전략을 선택하는 건가? 잡을 수 있어. 페니는 그냥 줘 페니. 오, 발리님의 궁은 누구를 맞춘 것인가? 파이퍼가 한 대 맞으면 저 정도 다를 정도로 굉장히 아픕니다. 현재 세 팀 다 팽팽한 조합 보여주고 있고, 위쪽은 우리 팀이 다 먹었습니다. 안 돼! <laughs> 궁 한 방으로 모든 거 역전하겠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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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버려! 날았어 날았어. 어어어어 어, 아, 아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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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오케이. 자, showdown 일 대일이다 일 대일. 아, 궁은 일단 빗나갔는데 제발 영감탱이전 갑니다. 제발. 오케이. 와, 우리 팀이 진짜 잘했어. 와, 일 등. 스로잉 조합이 이 맵에서 꽤 많나봐요. 벌써 파워큐브 두 개 먹었고 영감탱이 너 딱 걸렸어. 여기가 바로 지옥의 까마귀 구간이라는 거 모르냐? 여기 셸리 있으니까 어어어어어어 괜찮아, 이럴 때도 있어. 크로우에게 제일 필요한 건 용기. 바로 이렇게 대박한다니까요. 자, 바로 날아버린 다음에 오케이, 이러면은 showdown. 자, 모티스 오던지 말던지 파워큐브 빵개짜리가 어디서. 전기감전 전기감전.
전기 감전, 한 번 더 감전, 감전. <laughs> 하하, 이거지. 자, 바로 승리하면서 일 위 또 했습니다. 이거 이러다가 오백 트로피 찍겠는데? 이번에도 일 위 한다면 메카크로우에 뭔가 포스가 있는 겁니다. 레온, 후드탱이들 바로 그냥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이 지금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자, 감전. 쟤 죽었다, 쟤 죽었다, 쟤 죽었다, 쟤 죽었다. 아, 일부러 저기 방심하게 죽어준 거예요. 음, 파워큐브 빵개여도 이길 수 있다는 패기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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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주면 됩니다. 자, 나무팀 세 팀. 이러면은 사실상 조, 두 팀이 싸운 다음에 이 등을 노리는 어부지리 잼잼 요런 전략도 필요하죠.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풀어라. 이가탄. 둘이 싸우도록 해야 되는데 저의 역할은 서로 못 오게 하는 거죠. 지금 오른쪽은 우리 팀이 꽉 잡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 자, 오지 마세요. 자, 감전시켜. 무조건 오는 애 감전. 잡으려고 하지 말고 제발. 오케이. 자, 이러면은 좋아. 일단은 성취했어, 성취했어. 바로 그냥 날아가지고 으아차, moving moving moving. 자, 요거 잡는다면 잡는다면 오오오. 아, 진짜 역사 쓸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다. 그래도 이 위. 현재 트로피는 사백팔십사. 다시 가자. 둘이 있으면 할 수 있는데 죽었네. 오, 트로피 오백 도전은 다음에 해야겠다.